소명받은 사람으로서 소명의식에 투철해서 살아가는 그 삶의 냄새가 목사 냄새입니다. 소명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옛날에는 왕이 신하를 부르는 명령을 소명이라고 했습니다. 왕이 왜 신하를 소명, 왕이 신하를 부르는 소명을 신하에게 내리는가? 그 신하의 유익을 위해서 아닙니다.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주어진 미션을 완수, 완수하게끔 하기 위해서 왕이 신하를 불러냅니다. 당신은 이런 일로 백성을 편안하게 하시오. 그래서 소명은 왕만 하는 거예요. 아버지가 아들을 부르는 걸 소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. 왕이 백성을 부르는 명령을 소명이라 하기 때문에 그 소명을 받은 신하는 그 소명을 받들어 모십니다. 왜냐하면 그 소명은 억, 억조창생의 어버이이신 왕의 소명이기 때문입니다. 기독교에서는 소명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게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을 소명이라고 합니다.